걱정이에요. 좀 풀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동선을 좀 체크 중입니다.
뭔 소리야? 저요? 이겼죠 이미.
오늘 끝까지 촬영하는 거 보고 짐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배터리 갈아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진조크루의 비보이 베로 장지광이라고 합니다.
비보이 윙 김헌우입니다. 올해가 이제 십육 년 차 활동을 하고 있는 비보이 팀입니다. 성남 지역에서 처음에 댄서들이 모였었고 작년부터는 이제 부천으로 넘어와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부천이 문화특별시예요. 자주 찾아가고 만나다 보니까 우리랑 맞는다는 그런 기분이 들었죠.
여기구나.
문화예술 홍보대사가 되었고요. 연습실도 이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오를진 불사를 초, 불살라 오르다, 라이징 파이어, 불살라 오르면서
불을 상징하고 있고 J가 네, 저희 핸드 사인이고요.
비보이 세계 오 대 메이저 대회라고 다섯 개 있어요. 모두 석권을 했고요. 네 개는 팀 배틀인데 하나는 또 일 대일이에요. 거기서 이 친구가 우승을 했었고,
레드불 비씨원 프리스타일 세션 Battle of the Year, 유케이 비보이 챔피언십, 그리고 아이식스틴 이렇게.
피는 멤버도 있었고 안 피는 멤버도 있었는데 안 피는 멤버들이 더 잘했어요. 서로 닮아가다 보니까 좋은 면도 이렇게 영향을 받다 보니까 다 끊었어요. 저도 끊은 멤버 중에 한 명이고. 소울
소울은 다 있어야죠. 춤은 연습실 안에서 하는 게 춤 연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머리가 계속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창의력이죠.
싱크이 필요한 거죠.
창의력.
빠르게 움직이는 편이라서 헐렁헐렁한 음, 뭐 반팔티, 통 큰 바지, 어두운 계열 계통으로 많이 입어요. 좀 닌자같이 보이고 싶어서.
모자를 즐겼습니다. 자신감도 붙고 새로운 모자를 찾아서 산말리 사천 개까지는 아닌데 한 몇백 개는 있을 거예요. 전 공연 봅니다. 댄스컬 공연을 연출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움이 되고자
아! 그림 오덕후예요. 그림 오덕후. 그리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춤을 이제 십팔 년 차 추고 있고요. 진조크루에서도 창시 멤버 중에 한 명이고 스물두 살 때 세계 챔피언이 됐었고요. 심사위원 활동이지만 대회 활동을 하고 있고 작품을 개발하고 있어요. 제가 세븐 커맨도즈라는 팀이 있고요. 레드불 비씨원 올스타즈라는 팀이 있어요. 스타일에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한 명 한 명 모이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네 명이 있고 또 외국 친구들이 또 있어서 레드불 비씨원 대회에서 되게 활약을 했었고 좀 상징하는 그런 멤버들이 열한 명의 멤버가 있어요. 비보이 옥토퍼스라는 친구가 있는데 처음부터 제 제자였어요. 제가 하나하나 가르쳐주면서 저를 사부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친구가 잘 됐으면 좋겠고, 기술을 창조하다 보면서 매니아들이 그거에 대한 이름을 붙여줘요. windmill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제 이름을 따서 windmill, baby mill, 거기서 변형을 시켜서 제가 전 태어날 때부터 형과 함께 한 거잖아요. 뭐 멘토고요. 사람이 살면서 뭔가, 뭔가 믿는 뭔가 존재가 한 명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지금 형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춤을 열심히 춰서 저를 잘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해요. 열심히 연습해야 됩니다. 연구를 많이 하고요. 자기 몸에 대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한 번에 그 딱 지름길이 없, 없으니까요. 진짜 열심히 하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하는 거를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는 상당했다고 제가 자부할 수가 있어요. 춤에 있어서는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에요. 내 춤 멋있다고 해주는 사람이 더 필요했거든요. 춤은 저한테 인생이잖아요. 이걸 보고 멋있다고 응원해주니까 내 인생을 응원해주는 거잖아요. 여자 팬은 옛날보다 줄었는데 저는 지금이 더 좋아요. 예전에는 스핀 종류랑 배 받치는 기술이랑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좀 공격적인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설명했었는데 스타일은 계속 바꾸고 싶어졌어요. 저는 그냥 춤만 생각해도 막 벅차오르고 막 두근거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에너지를 느끼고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 뭐 그런 느낌이었으면 해요. 덩치도 크고 뭐 그렇지만 동생이니까 귀여운 부분도 되게 많고 재밌는 부분도 많고 사실 보기보다 가정적이에요. <laughs> 그래서 온화하고. 네? 그날 좀 꽂혔는데 컨디션이 괜찮았던 날입니다. 몰랐어요, 내가 못하는지. 김광석 씨의 일어나 일어나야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그림 되게 잘 그리세요. 춤추기 전에 그림 그렸어요. 그리고 만화가 되는 게 꿈이었고 나이가 더 먹어서 춤이 안 될 때는 그릴 거예요. 제가 살아온 거를. 그림이 저한테는 춤에 되게 좋은 영향을 끼쳤죠. 액션 만화 같이 막 막 막 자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올해는 조금 편하게 가보자라고 이런 생각을 가졌다가 브루스리 좋아하시죠? 되게 심하게 다친 거예요. 무술도 할 수 없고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걸 막 극복해 나갔던 그런 스토리를 제가 그거를 보다 보니까 되게 동기부여가 많이 됐어요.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한 가지에 빠졌었는데 이게 너무 지겨워서 다른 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지만 어차피 가봤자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순간이 있어도 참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믿고 계속 간다면 나중에 돼서는 진짜 내 길이 맞았구나 라고
하고 싶은 거 하라고요. 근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하게 해요. 그러면 오래 갈 수 있어요. 편하게 재밌게 하세요.
기분 전환할 겸 나오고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소풍 온 것처럼 정말.
예.